비공개 소스에 따르면 흥미로운 소문이 돌았다. 그의 신비로운 트로트 무대로 유명한 노래하는 이인 김호중이 박서진의 콘서트에 특별 게스트로 출연할 예정이라는 것이다. 팬들은 이 특별한 출연을 간절히 기다리며 그들의 기대감은 명백했다. 결국 김호중의 트로트 무대에서의 공연은 항상 잊을 수 없는 인상을 남기며 그의 독특한 카리스마와 재능의 혼합으로 관객을 사로잡았다. 실제로 소문이 사실이었음이 밝혀졌을 때 김호중은 박서진의 서울 콘서트에서 뜻밖의 출연을 했다. 콘서트 하루 전, 김호중은 무대에 오르며 팬들과 개인적으로 소통했다. 그의 따뜻한 행동과 친근한 성격이 관객을 매료시켰다. 박서진은 김호중의 도착을 미리 듣고 알맞게 준비했으며 이로 인해 행사에 추가적인 긴장감과 흥분을 더하였다. 그가 무대에 선 순간 김호중은 얼굴에 빛나는 미소를 띠며 꽃다발을 서진에게 전달하며 그의 첫 솔로 콘서트 투어의 성공적인 완료를 축하했다. 그는 그 후 그의 팬들에게 인사를 했고 그들은 박서진의 콘서트에서 그를 보게 되어 환호했다. 수천 명의 팬들로 가득 찬 콘서트장은 김호중에 대한 열렬한 환호로 터져나갔다. 에너지가 명백하게 느껴지며 공기는 흥분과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었다. 최초의 놀람이 지나고 나서 콘서트의 주인과 별인 박서진이 무대에 오르게 되었다. 준비가 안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김호중은 서진에 함께 공연하자는 도전을 기꺼이 받아들였다. 이들 두 사람은 그들이 항상 쌍으로 공연하고 싶었지만 기회가 없던 사랑이라는 노래를 함께 불렀다. 이는 그들이 미스터 트롯에서의 기억에 남는 협업 이후 처음으로 무대를 공유했던 순간이었으며 이로 인해 이 행사가 더욱 특별해졌다. 콘서트는 오후 두 시에 열린 공연과 오후 여섯 시에 열린 공연 두 번으로 이루어졌다. 대부분의 김호중의 열렬한 팬들은 그들의 변함없는 지지를 보여주며 두 쇼 모두를 참석했다. 나 역시 오랜 시간 후에 김호중의 매혹적인 목소리를 듣게 되어 매우 흥분하였다. 국가 트로트 대회에서 온 여덟 명의 다른 가수들의 공연이 분위기를 더했으며 그들의 노래는 충분히 겨울 추위를 녹일 수 있었다. 신승태, 재하, 오유진, 최양, 김용빈, 이상후, 이상민 모두가 십이월에 그들의 매혹적인 공연으로 우리에게 선물을 주었다. 콘서트장에 도착하자마자 나의 주목은 트로트의 왕자인 김용빈의 커피카에 즉시 끌렸다. 우리의 스타, 김호중 사랑카페의 김호중은 전북에서 온 따뜻한 삼계탕, 한국의 전통적인 치킨 수프를